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미스터 비스트를 위해 5만 달러, 약 6,600만원짜리 모드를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께서 최근에 모드를 배포하셨는데 The First City라는 모드입니다. 저는 오늘 이 모드 세계에서 살아남고 이 모드의 Easter egg인 엔딩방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곧 구독자 4만 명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그럼 The First City 100일 생존기 시작합니다. 이번 목표는 정말 간단합니다. 약 6,600만원을 들여서 만든 이 The First City 첫 번째 도시 모드의 세계를 들어가고 그 안에 있는 최종 보스를 쓰러뜨리면 됩니다. 단 100일이라는 길면서도 짧은 시간 안에 클리어를 해야 된다는 조건이 걸려있기 때문에 완벽하고 안전한 길보다는 조금 더 빠르고 위험한 길을 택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세계는 워든을 잡는 것에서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할당된 시간 중 상당히 많은 시간을 써서 netherite 세트를 맞추고 인챈트까지 모두 끝내야 합니다. 과연 100일 안에 첫 번째 도시 세계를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약간의 광물과 음식을 챙기고 지옥문을 만들었습니다. 혹시라도 지옥에서 죽으면 이대로 영상이 끝날 수 있으니 지옥을 가기 전에 철갑옷 세트라도 만들고 가겠습니다. 동굴에 내려와서 철도 캐고 다이아도 캡니다. 그러던 중에 수중동굴이 있는 공간을 발견했어요. 여기서 간단한 야생 지식을 말해드리면 공기와 닿은 공간에서는 다이아몬드가 별로 발견되지 않지만 이렇게 공기가 아닌 물이나 용암이 있는 곳에서는 다이아몬드가 꽤 많이 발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를 원한다면 일반 동굴보다는 수중동굴을 돌아보는 게 이득이에요. 이렇게 철과 금, 다이아몬드를 캔 다음에 다이아몬드 갑옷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철갑옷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다이아몬드 검과 곡괭이도 만든 뒤에 드디어 지옥에 갈 준비를 모두 끝마쳤습니다.
아니, 원래는 철갑옷 세트 정도만 맞출라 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다이아가 맞춰지네.
21에서 34일차 저는 지옥에 오게 되었습니다. 지옥에서 찾아야 할 것은 오직 netherite의 원료인 고대 잔해입니다. 포션 재료 같은 아이템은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된다는 마인드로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적당히 파기 좋은 곳을 골라서 곡괭이가 부서질 때까지 광질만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루 정도를 파다보니 드디어 고대 잔해를 얻을 수 있었네요.
아, 나이스. 드디어 나왔다 진짜. 아니, 이거 곡괭이 내구도 달기 전에 16개 캘 수 있나?
좋습니다. 약간의 문제도 있지만 잘 대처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계속 계속 곡괭이가 부서질 때까지 광질을 했습니다. 인챈트도 안 된 일반 곡괭이로 캐다 보니까 생각보다 더 오래 걸린 것 같기도 하네요. 드디어 곡괭이가 부서졌습니다. 이제 지옥에서 나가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부서질 때까지 얻은 고대 잔해는 총 12개입니다.
이걸 netherite 2개로 바꿔보면 고작 3개밖에 되지 않네요. 어쩔 수 없이 저는 모자, 상의, 하의까지만 netherite로 바꿔줍니다. 이제 워든을 잡을 준비는 반 정도 된 것 같네요. 가죽과 고기를 구하면서 워든 지형을 찾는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자, 어차피 동굴 들어가면 이제 나오지도 않을 거. 최대한 먹을 것도 챙기고 사탕수수 챙기고 가죽도 챙기고 해서 들어가야 돼요.
35에서 55일차 워든 지형을 찾았습니다. 다이아몬드도 보이지만 다이아는 이제 별로 쓸모가 없기 때문에 캐기 어려운 곳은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물이 있는 곳으로 뛰어내리자마자 sculk 비명체한테 들켰네요. 도망갈게요.
오자마자 운이 아주 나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아, 나 진짜.
일단 워든 신전에 있는 상자들을 모두 파밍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sculk 비명체도 같이 부숴줄게요.
워든 나오기 전에 빠르게 도망갑시다. 여기 오! 하나 더 있네. 오케이.
그리고 워든 신전에서 발견한 책과 여태까지 구해온 재료들로 책장을 만들 예정입니다. 나무 정도는 신전을 돌아다니면서 캐면 되는 거고 일단 경험치 파밍을 할 거예요. sculk 블록들을 모두 캐다가 비명체가 근처에 있었는지 워든이 소환되네요. 워든이 나타났지만 침착하고 멀리 도망가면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약간의 나무를 더해서 책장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도 책의 개수가 모자라서 28레벨 인챈트까지밖에 하지 못합니다. 여기서 더 시간을 끌어봤자 좋을 게 없어요. 바로 인챈트를 해주겠습니다.
오케이! 보호3 호흡3. 화염보? 화염보? 화염보.
남은 부위가 다 화염보호네요. 어쩔 수 없이 검에 인챈트를 했지만 약탈2 하나만 붙고 정말 애매해졌어요. 계속 sculk 블럭을 캐면서 leveling을 해줬습니다. 그 이후에는 보호3 바지, 내구성 3 흉갑, 마지막으로 보호3 신발까지 나오면서 총 보호 9의 인챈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캔 철을 이용해서 모루도 하나 만들어준 뒤에 파밍으로 얻은 날카로움 5 책을 발라줍니다. 남은 레벨로 바지에 신속한 자맹까지 발라주면서 워든을 잡을 준비를 끝내게 됩니다. 이제 워든을 잡아줄 거예요.
오, 뭐야, 지금 부를 생각은 없었는데? 아니 뭐 그러면 적당히 이 근처에다 땅굴 하나 팝시다. 일단 3 곱하기 3 정도로 해서 두 칸 파야 돼. 잠깐만, 근데 좀 가까이 있다? 그래도 일단 이거는 다 파야 되거든요? 일단 파고. 오케이, 아직 안 왔죠? 빨리 빨리.
아, 너무 가까이 왔으니까 조금만 뒤로 가서 피해줄게요.
아, 이거 다락문만 깔면 되는데 아깝다. 잠깐만 빠져있다가 안 쫓아오지? 좋아요. 잠깐만 빠져있다가 다시 가서 다락문 설치하고 빠뜨립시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바로 다락문을 설치해준 뒤에 워든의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주면 워든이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 뒤에 안전하게 잡아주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인식을 못하는 것 같으니까 그 사이에 빠르게 잡아줄게요. 근데 왜 갑자기 자세를 숙이는...
아니, 왜 이렇게 아파 이거! 뭐야 이거!
올보 9레벨에 7칸 반이 까이는 미친 데미지를 자랑하네요. 워든 신전에서 찾은 마법부여 황금사과를 먹으면서 상대할게요. 다행히 저항 3이 붙어있는 마법부여 황금사과를 먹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상대할 만한 것 같아요. 라고 할 뻔. 다시 마법부여 황금사과를 먹으면서 잡으러 갈게요.
아니, 얘 피통이 500인데 언제 죽냐? 이거 한참 때려야 돼! 어어! 잠깐만, 잠깐만.
혹시나 해서 방패로 막아봤지만 방패로는 막히지 않네요. 마지막 남은 마법부여 황금사과를 먹어줄게요. 이제 다 먹었기 때문에 정말 잡히길 기도하면서 때릴 수밖에 없어요.
체감상 그래도 이제 거의 다 죽인 것 같은데? 어어! 아, 나 진짜 황금사과 없다, 제발!
포기하고 도망갈까 싶던 순간에 드디어 워든을 잡고 워든 키를 얻게 됩니다.
아, 이거예요, 이거. 이게 있어야 이제 다른 세계로 갈 수 있거든요? 그럼 준비도 됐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56일차 드디어 워든 신전의 중심에 있는 워든 포탈 앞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shader를 빼고 가겠습니다. 렉이 너무 심하기도 하고 shader 없이도 충분히 멋진 광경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Shader가 없으니까 좀 구리긴 하네요. 그리고 이 앞에 기존 마크에는 없던 열쇠 구멍이 있어서 워든 키를 써보려고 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나온 촉수가 저를 포탈로 데려가게 됩니다.
와, 뭐야, 야, 못 움직여. 야, 잠깐만. 와, 어디로 데려가?
그렇게 저는 새로운 세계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시야를 엄청 넓게 봐야 하기 때문에 렉이 좀 심하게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최대한 멋있고 신기한 장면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저는 더 퍼스트 시티 세계에 오게 됩니다. 세계의 중심에는 거대한 눈처럼 보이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일단 길을 쭉 가볼게요. 오, 다리가 끊겨 있네요. 이쪽으로 떨어지면 그대로 죽는 거니까 최대한 조심하면서 가보겠습니다. 다리를 쭉 가다 보니 갑자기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
눈처럼 보이는 무언가가 이터너스라는 몹이었네요. 잡을 방법을 찾으라고 하는데 저걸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와, 이거 뭐냐 근데? 아까부터 계속 진동이 느껴지는 게, 오! 뭐야! 오, 다리 막 끊겨! 잠깐만!
일단 방법이 없으니까 이어진 길을 따라서 쭉 이동해 보겠습니다. 길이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새로운 공간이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와, 마치 우주에 들어온 듯한 신기한 길이 이어져 있었습니다. 워든도 있지만 신속한 잠행 덕분에 들키지 않고 무사히 지나갈 수 있었어요.
아니, 이거 워든 버프 때문에 앞이 안 보이는데요? 잠깐만! 아, 이거 언제 풀려? 됐다. 가자, 가자. 계속 달려야 돼.
순식간에 달려서 빠져나오니까 또 길이 이어져 있네요. 이터너스가 계속 촉수로 길을 끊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맞고 떨어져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끊긴 계단은 가져온 블록들로 메꾸고 올라가 줍니다.
근데 이거 계속 이렇게 달리기만 하면 되는 건가? 아니, 모르겠네. 어디로 가야 되냐? 어?
마침 목적지로 보이는 포인트가 보여서 그 포인트를 따라가 줍니다. 따라가던 중에 또 워든이 나와서 디버프를 걸어버리네요.
와씨, 뭐야! 아야, 안 보이는데 이렇게 치는 게 어딨어!
한치 앞도 보이지 않습니다. Shift만 누른 상태에서 최대한 길을 가줄게요.
오케이, 풀렸다. 이제 바로 뛸게요. 점프하고. 야, 잠깐만, 여긴 뭐야?
중간에 길이 안 보여서 약간의 위기가 있었지만 무사히 지나왔습니다.
와, 뭐야! 씨, 진짜. 아니, 진짜 너무 놀라게 하는 거 아니냐, 이거? 빨리 뛸게요! 오, 저거 아니야, 저거? 저거 뭐냐, 왜 대포같이 생겼냐?
끝부분에 오니까 대포같이 생긴 게 있어서 타고 이터널스를 조준합니다.
이쪽으로 돌리면, 오, 돌아간다. 좋아요. 정확히 저쪽을 맞출게요. 아, 잠깐만. 에임 미스. 잠깐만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조준이 어렵네요. 조준하고 대포를 쏘니까 이터너스를 막고 있는 건물이 깨졌습니다.
우와, 대박! 와, 뭐야! 이 정도면 저 눈깔이 괴물도 한 방에 죽일 수 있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터너스를 쏘면 그 순간 이터너스의 촉수가 나와서 대포의 궤적을 바꿔버리네요. 그리고 조립식인 대포를 해체한 뒤 그 조각과 저를 먹어버렸습니다.
잠깐만, 나 어디로 데려가? 뭐야? 아니, 뭐야? 눈 안쪽으로 그냥 들어가는 거야? 어? 오!
이터너스의 눈 안은 마치 우주라고도 불릴 것 같은 공간이 있네요.
와, 대박. 아니 진짜 퀄리티 하나는 미치긴 했다. 6600만원 정도는 써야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거야?
상황을 살피러 앞으로 나오니 3개의 파츠가 필요하다고 하는군요. 다시 대포의 조각을 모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와, 블랙홀 같이 생긴 것도 있고요. 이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닌가 봐요. 아니 그냥 다 신기하네 진짜? 와, 저 행성은 뭐야? 약간 마법사 행성 같다. 저거 약간 지옥처럼 보이는데? 화산? 사막?
여기 포탈같이 생긴 게 있어서 들어가 보니 지옥 행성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 안에는 가스트와 비슷하지만 더 강한 공격을 하는 징그러운 몹들이 있었네요.
아, 일단 저거부터 잡는 게 맞겠죠? 대충 가스트하고 비슷하니까 이렇게 쳐내가지고? 그렇지! 이거야. 근데 그냥 활 쏴서 맞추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와, 두 마리야, 두 마리. 잠깐만, 잠깐만. 약간 빠져서 활 쏴서 맞출게요, 그냥. 그렇지! 한 마리 잡았고요. 마지막 컷! 나이스! 좋았어요.
바로 두 마리를 잡아준 뒤에 스팀을 내뿜는 장치를 타며 행성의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느린 낙하 덕분에 낙하 데미지도 입지 않고 정말 좋네요.
예, 뭐야, 한 마리 더 있네? 한 번 더 잡아버리면? 뭐야, 잡았네? 나이스.
산 꼭대기 안에 첫 번째 파츠가 들어있었고 이 파츠를 성공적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이야, 이게 파츠야? 대박인데? 오, 오, <laughs> 오, 대박. 그러면 이거 일단 메고 있는 거부터 걸어놓는 게 맞겠죠? 아, 이렇게 걸어지네. 좋다.
그 이후 두 번째 파츠를 가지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벌레같이 생긴 몹들이 살고 있네요. 파츠가 있는 공간으로 가기 위해서는 두 개의 다른 보안장치를 꺼야 합니다. 일단 목적지로 표시된 곳까지 가볼게요.
오케이, 다 잡았고. 아, 이게 같이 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여기 죽는지 안 죽는지 이거 실험해 볼 텐데 제가 혼자라서 아쉽네요. 안전하게 좀 가겠습니다.
이 행성에서 나오는 벌레들은 그다지 강하지 않지만 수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도 워든보다는 상대할 만하니까 다 처리하면서 갈게요.
한 마리 한 마리 잡으면서 가면 나름 금방이에요. 저거 이제 바로 앞에 아닌가? 아니구나. 여기까지 다 잡고 가자. 괜히 얘네 점프 기계 타고 따라올 수도 있으니까. 아, 이제 바로 앞이다. 점프!
뭐야, 이 빨간색 알은? 어?
계속 공중미로를 돌아다니다 보니 이런 폭발벌레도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아니 근데 그냥 딱 봐도 폭발벌레처럼 생겼어. 가자.
폭발은 방패로 막아주면서 첫 번째 장치를 정지시키는데 성공합니다. 두 번째 장치가 있는 미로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뭐 미로라고 할 것도 없이 굉장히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냥 길만 따라서 이렇게 점프해줘도 충분하죠. 양갈래 길인데 제가 봤을 땐 이쪽이에요. 그렇지, 바로 왔죠. 폭발벌레 한 마리를 이용해서 나머지 애들 잡아주고. 아 잠깐만, 근데 좀 많다. 한 마리? 어? 잠깐만. 뭐야, 오, 좀 많아? 좀 많아 너네?
마지막 공간에 있는 벌레들만 모두 잡아준 뒤에 장치를 정지시켰습니다.
아, 그럼 저쪽에 이제 체크포인트가 뜨네요. 가자 가자.
그 다음 아까 막혀있던 공간으로 들어오니까 끊어져 보이는 다리가 있지만 사실 이건 끊긴 게 아니었습니다.
아니 근데 봐봐요. 이렇게 해보잖아? 그러면 이게 블럭이야 사실. 그냥 이렇게 점프하면? 그렇지.
와, 신기하긴 하네요. 그렇게 신기한 다리를 보면서 쭉 따라가자 두 번째 파츠가 있는 곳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 두 번째 파츠를 갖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저쪽으로 돌아가면 그냥 돌아가지겠죠? 아까처럼? 그렇지.
두 번째 파츠도 얻고 대포에 끼워놨습니다.
자, 이렇게 나이스! 두 개까지 꼈죠? 다음 차원으로 들어가면 아마 마지막으로 가겠죠? 그렇지.
이제 마지막 행성인데 마지막 행성에는 마법사처럼 생긴 보스몹이 있네요. 그냥 건드리는 것도 없이 가까이 가니까 보스가 깨어나며 다른 잡몹들을 소환합니다.
뭐야? 와, 깨어났다! 일단 쫄몹부터 한번 잡아줄게요. 아, 근데 활 한 방에 죽네? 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이걸 일단 황금사과 하나 먹고 바로 때려보자.
솔직히 잡몹은 별로 아프지 않네요. 하지만 공격 패턴이 너무 까다롭습니다. 땅 밑에서 마법진을 소환하고 하늘에서 이상한 마법을 소환하고 가까이 가면 밀치는 마법까지 쓰니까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아니, 스킬 너무 다양하게 쓰는 거 아니야? 오. 이야, 근데 이 정도면은 또 맞을만 하지 않아요! 오, 데미지 왜 이래!
잡몹은 아프지 않더라도 보스몹 자체는 워든과 비슷한 데미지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금 조용히 입 닫고 잡아보겠습니다. 그냥 빙글빙글 돌면서 치면은 나름 대부분의 공격은 좀 피할 수 있어요. 그렇지.
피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더 많은 공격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피하면서 마지막 나온 잡몹들을 모두 잡아줍니다.
어차피 얘네들 한 대에 죽으니까 일단 바로 잡아줄게요. 오케이.
좋아. 까임피만 황금사과 먹어서 회복하고 다시 가겠습니다.
마지막 일격을 가하고 드디어 보스몹을 잡는데 성공합니다. 와, 굉장히 힘들었어요. 일단 마지막 파츠도 가져갈게요.
저게 마지막 파츠죠, 그러면. 이거 먹으면 끝나는 거야?
세 번째 파츠를 얻자 또 다시 포탈이 열렸고 대포가 있는 곳으로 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파츠까지 모두 맞춰서 대포를 쏠 수 있게 됐으니까 정확하게 약점처럼 보이는 행성을 겨냥하고 쏩니다.
자, 눈깔괴물. 마지막 할 말 없겠죠? 바로 쏘겠습니다.
공격을 맞은 행성은 붉은 빛을 띠며 엄청나게 거대해지고 있습니다.
와, 대박. 근데 왜 나한테 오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러면?
이대로 가다간 행성에 집어삼켜지는 걸까요? 여기는 이 모드를 개발한 개발자 방이네요. 마지막 엔딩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와, 이 모드 하나에 이만한 개발자가 다 매달린 거야? 대박이네요. 뭐 재밌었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제 다시 저희 overworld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새롭게 100일 안에 목표를 클리어하는 걸로 약간 바꿔봤는데 시청이 조금 더 새롭고 재밌었다면 제 기분도 조금 더 좋을 것 같네요. 오랜만에 재밌는 모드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모드가 나온다면 또 플레이를 해보고 싶네요. 영상 설명에 모드 이름 적어둘 테니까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블던이었습니다.